오늘은 왁스를 케이스에 담고 구성품을 확인할 거예요. 영롱한 왁스들을 함께 구경해봐요. 이걸 왜 보나 싶다가도 귀염뽀짝한 왁스들을 보고 있자니 보고 있게 되더라고요. 아기자기한 별 모양을 보니 건빵 속에 있던 별사탕이 기억나네요. 물론 이 별 왁스들은 입에 넣으면 안 되겠죠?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특히 조심해야겠어요. 자꾸 아내가 하나씩 흘려요. 꼭 챙겨주고 싶게 만든다니까요. 또 연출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넘겨내는 게 타란티노 감독 같았어요. 아직은 어색한 손길, 유튜브 되는 길은 멀어 보이네요. 똑같은 동작이 지속되는 게 지루하면서도 내용물들이 예쁘니까 또 기대하고 보고 있게 되네요. 실링 왁스란 이런 것인가 하고 아내의 취미에 빠져듭니다. 실링 왁스 영상을 찾아보니까 다들 금손이시던데 우리 아내도 잘할 수 있겠죠? 너무 빠져들어서 마치 사 배속으로 빨리 돌린 기분이에요. 기분 탓일 거예요. 이 밖에도 스탬프, 화로 등 도구들을 아내가 자랑했어요. 자, 이제 기본적인 세팅은 끝이 났나 봅니다. 앞으로 본격적인 제작기가 시작되겠습니다. 그럼 안녕!